남주의 첫날 밤.
이 세상 뭐야? 이 소설의 생.
네, 이제 가볼게요. 지납시다.
감독님 대화 좀 나눌게요. <laughs> 이 씬에 대해서요.
아니, 여기서 다 외워왔잖아요.
맞아요, 이렇게.
현장에서 대본.
내 앞을 방해하는 것들은 직접 없애버릴 거야.
안녕하세요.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 해서 은애 역을 연기했던 배우 권한솔입니다. 하, 촬영이 끝난 소감은요. 사실은 진짜 어안이 너무 벙벙하고 음, 일단은 이 작품을 찍으면서 두 계절을 같이 보냈어요. 그리고 이번 겨울에 특히 날씨도 너무 추웠고 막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왔었는데 그 시간 동안 좀 그래도 잘 마무리했다는 후련함도 있고 또 조금 서툴고 미숙했던 부분들이 있었다는 생각에 그 점이 아쉽기도 하고, 근데 또 그러면서도 첫 사극이고 또 처음으로 이렇게 긴 호흡으로 연기를 하고 새롭게 맡게 된 캐릭터였어서 여러 가지로 또 의미가 많이 남게 된 작품 아닌가 싶다는 그런 여러 가지 <laughs> 생각이 드네요. 이게 소감이라기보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까지 저희와 함께 이제 달려주신 시청자 여러분, 지금까지 저희 드라마 그리고 또 저의 역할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자주 만나 뵙게 됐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! 또 봐요!
나를 보내다오, 보내다오.
군대 전역하고 집에 온 느낌이래요.
가자!
네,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 이번 역을 맡은 옥택연입니다. 이렇게 해서 마지막 촬영 잘 마무리했습니다. 어, 작년 구월부터 삼월 초까지 정말 기나긴 여정이었는데 음, 여러 가지로 재미있었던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. 어, 저도 촬영하면서 굉장히 재밌었고 워낙 유명했던 작품이 있는 드라마였다 보니 어, 큰 기대도 되고 설렘도 컸고 걱정도 많았었는데 이렇게 촬영을 끝나게 되어서 좀 아쉬움 반, 그리고 또 마지막 결과물을 기다리는 또 기대 반이 되겠습니다. 어, 정말 즐거웠고 또 추운 겨울 동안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제 자신에게도 고생했다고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다. 드라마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는 옥택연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